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1절에서 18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20장 1절에서 18절까지 말씀 우리 새 번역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제가 저와 여러분들 한 절씩 돌아가면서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주간의 첫날 이른 새벽에 막달라 사람 마리아가 무덤에 가서 보니 무덤 어귀를 막아둔 돌이 이미 옮겨져 있었다. 그래서 그 여자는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였다. 누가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갔습니다. 어디에 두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와서 무덤으로 갔다. 둘이 함께 뛰었는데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빨리 달려서 먼저 무덤에 이르렀다. 그런데 그는 몸을 굽혀서 삼베가 놓여 있는 것을 보았으나 안으로 들어가지는 않았다. 시몬 베드로도 그를 뒤따라왔다. 그가 무덤 안으로 들어가 보니 삼베가 놓여 있었고 예수의 머리를 쌌던 수건은 그 삼베와 함께 놓여 있지 않고 한 곳에 따로 개켜 있었다. 그제서야 먼저 무덤에 다다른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서 보고 믿었다. 아직도 그들은 예수께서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반드시 살아나야 한다는 성경 말씀을 깨닫지 못하였다. 그래서 제자들은 자기들이 있던 곳으로 다시 돌아갔다. 그런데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었다. 울다가 몸을 굽혀서 무덤 속을 들여다보니 흰옷을 입은 천사 둘이 앉아 있었다. 한 천사는 예수의 시신이 놓여있던 자리 머리맡에 있었고 다른 한 천사는 발치에 있었다. 천사들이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여자여, 왜 우느냐? 마리아가 대답하였다. 누가 우리 주님을 가져갔습니다. 어디에 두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뒤를 돌아섰을 때 그 마리아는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지만 그가 예수이신 줄은 알지 못하였다. 예수께서 마리아에게 말씀하셨다. 여자여, 왜 울고 있느냐? 누구를 찾느냐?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여보세요, 당신이 그를 옮겨 놓았거든 어디에다 두었는지를 내게 말해주세요. 내가 그를 모셔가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고 부르셨다. 마리아가 돌아서서 히브리 말로 라브니 하고 불렀다. 그것은 선생님이라는 뜻이다. 예수께서 마리아에게 말씀하셨다. 내게 손을 대지 말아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않았다. 이제 내 형제들에게로 가서 이르기를 내가 나의 아버지 곧 너희의 아버지, 나의 하나님 곧 너희의 하나님께로 올라간다고 말하여라. 막달라 사람 마리아는 제자들에게 가서 자기가 주님을 보았다는 것과 주님께서 자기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것을 전하였다. 아멘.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부활절을 맞이해서 어린 아기부터 시작해서 청년, 어른에 이르기까지 함께 한자리에서 예배드리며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담대함을 얻게 됐습니다. 그 모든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때문입니다. 그것을 믿는 사람, 그 이름을 믿는 사람은 영생을 얻고 죽음에 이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까지는 앞에 드림천이 보라색이었습니다. 보라색은 사순절을 의미하고 있는 기다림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며 십자가에 맞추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오늘은 하얀색 드림천이 있습니다. 이것은 부활절을 의미하는 것이고 희망을 의미하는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 다닌다고 예수 믿는다고 더 좋은 인격자가 되는 것도 아니고, 교회 다니는 이유가 무엇인가 세련된 것을 갖기 위해서도 아니고, 교회 다니면 착해지기 때문에 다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는 것은 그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게 되는 부활의 신앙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부활의 신앙이 없으면 눈앞에 보이는 세상에 붙잡힐 수밖에 없고 거기에 머무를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부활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죽음의 문제를 뛰어넘는 것입니다. 죽음에게 사로잡히는 것이 아니라, 죽음에게 붙잡혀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을 수 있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신앙, 그것이 그르지 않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부활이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죽으셨다가 다시 부활하셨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하신 다른 말씀들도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확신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린아이부터 시작해서 또 아이들, 청소년, 청년, 어른에 이르기까지 함께 예배드리는 가운데 부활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지난번 세대통합 예배를 드릴 때는 앞에서 찬양하시는 우리 선생님들을 따라하지 못했는데 오늘은 그래도 일부분을 따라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어찌나 땀이 나는지 얼마나 힘든지 다음번에는 더 많이 따라할 수 있을 것 같고 더 많이 예배 가운데 함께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모든 세대가 함께 예배할 때 가장 중요한 주제, 그것이 바로 부활이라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부터 시작해서 나이든 어르신들까지 부활이 어떤 것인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고 하는 증거가 무엇인지 그것에 대한 확신을 갖지 못하면 우리의 신앙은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부활주일이고 온 세대가 함께 모여 예배하게 되는데 도대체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수 있는 증거가 어떤 것인가? 예수께서 부활하셨다고 하는 증거가 무엇인가? 함께 살펴보길 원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첫 번째 증거는 빈 무덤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것처럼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지금까지도 그 무덤이 발견되지 않았다라는 것, 그것이 첫 번째 증거입니다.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 있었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그 안에 있었던 시신이 없어졌다, 사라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지 않았다고 하면 그 무덤을 가지고 이야기할 수 있고 무덤 안에 있는 시신을 가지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증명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사상 많은 가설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 있다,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 있는 것을 감추기 위한 여러 가지 가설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무엇이냐면 예수님 기절설입니다. 예수님께서 기절했다. 십자가에 달리셔서 너무너무 힘들어서 기절하셨다. 쇼크 상태가 오셨다. 그랬다가 시원한 무덤에 들어가니까, 돌로 만든 무덤에 들어가니까 정신 차리고 일어나서 여기가 어디지? 그러고 무덤을 열고 나왔다, 사라졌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수님이 당하셨던 십자가형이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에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는 가장 잔인한 형벌이었고 확실한 죽음을 보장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굳이 뼈를 꺾지 않아도 확실히 죽었다 확신했기 때문에 로마 병정들이 예수님의 옆구리를 창으로 찔렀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물과 피가 흘러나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완전히 죽어있는 상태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형을 집행했던 로마 군인들이 대충대충 그것을 할 리가 없습니다. 어설프게 어설프게 기절시키고 끝낼 리가 없습니다. 분명히 죽음을 확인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설령 죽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목숨이 붙어 있었다고 하더라도 무덤 속 무덤을 가리고 있었던 것은 혼자서 움직일 수 없는 큰 돌이었는데, 그리고 그 무덤을 로마 병정들이 지키고 있었는데 부스스 깨어나서 그 돌을 밀어버리고 거기를 지키던 로마 병정들을 다 물리치고 나갔다라고 하는 것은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말할 수 없는 이야기일 뿐입니다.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 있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두 번째 가설은 무엇이냐면 다른 무덤설입니다. 여인들이 너무너무 슬퍼서 남의 무덤에 가서 울었다라는 것입니다. 너무너무 슬퍼서 예수님 무덤을 찾아갔는데 다른 무덤을 찾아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이 여인들이 안식일 후에 예수님 시신을 다시 닦고 정리하기 위해서 분명하게 그 장소를 보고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보고 있었고 거기를 로마 군인들이 지키고 있고 큰 돌을 막았다라는 것까지 이 여인들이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돌아갔다가 새벽에 오면서 누가 우리를 위해서 이 돌을 치워줄까라고 하는 걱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 어디에 장사되었는지를 알고 있었고 그 장소를 분명히 찾아갔는데 비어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 있었다라는 것에 대한 설명, 가장 보편적인, 가장 많이 나와 있는 설명은 마태복음에도 나와 있는 이야기입니다. 제자들 도둑설입니다. 제자들이 훔쳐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28장 11절에서 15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1절에서 15절입니다. 시작. 여자들이 가는데 경비병 가운데 몇 사람이 성 안으로 들어가서 일어난 일을 모두 대제사장들에게 보고하였다. 대제사장들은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한 후에 병사들에게 은돈을 많이 집어주고 말하였다. 예수의 제자들이 밤중에 와서 우리가 잠든 사이에 시체를 훔쳐갔다 하고 말하여라. 이 소문이 총독의 귀에 들어가게 되더라도 우리가 잘 말해서 너희에게 아무 해가 미치지 않게 해주겠다. 그들은 돈을 받고서 시키는 대로 하였다. 그리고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들 사이에 널리 퍼져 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시체를 훔쳐갔다라고 하는 거짓말을 만들게 되었고 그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졌다, 널리 알려졌다, 퍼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무덤을 지키고 있었던 사람들이 로마 군인들입니다. 그들을 예수님의 제자들이 습격을 해서 예수님의 무덤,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갈 수 있었을까? 설령 그랬다고 하더라도 만약 그것이 사실이라고 한다면 사도행전에 등장하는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기 시작하고 예수를 따르기 시작했을 때 로마 군인들은 그리고 대제사장들은 예수님의 시체를 찾아다가 빼앗아다가 제시하면서 여기에 예수의 시체가 있다라고 이야기하면 모든 일들이 정리될 수 있는데 예수님의 시체를 도무지 찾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기도 전에 이미 도망가 버렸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뿐만 아니라 예수님과 전혀 관계없었던 사울이 다메섹으로 가던 길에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동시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지 않고서는 설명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사복음서 모두에 등장하고 있는 예수님의 빈 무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두 번째 증거는 제자들의 변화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은 부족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오합지졸들이었고 모자란 사람들이었고 연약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등에 업고 사람들 앞에서 잘난 척했지만 예수님 주변에 모인 사람들한테 큰 소리 지르는 사람들이었지만 예수님이 붙잡히는 순간에 모두 다 도망쳐 버렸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모두 다 숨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은 다락방에 숨어서 문을 걸어 잠그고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을 무서워해서 문을 걸어두고 숨어있던 사람들입니다. 작은 여종 앞에서조차 예수님은 모른다라고 부인했던 베드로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사도행전에 보면 목숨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자기의 목숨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고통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예수를 위해서 목숨을 아끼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그 사울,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했던 사울도 이제는 예수를 위해서 목숨을 겁니다. 예수를 전하느라고 맞아 죽을 위험에까지 들어갈 때까지도 그는 돌아서지 않습니다. 예수를 위해 목숨을 걸고 인생을 걸고 모든 것을 걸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그들뿐만 아니라 수많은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초대교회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목숨을 걸었고 로마 시민권을 버리기도 했고 자기의 재산을 버리기도 했고 자기의 모든 것을 포기해 가면서도 예수를 믿고 따르고 전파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의 부활이 거짓이라고 한다면, 거짓을 위해서, 거짓 증거를 위해서 누가 목숨을 걸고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인생을 바쳐가면서까지, 그들의 삶을 들여가면서까지 예수님을 따를 수 있겠습니까? 거짓 증거를 위해서 목숨을 걸 사람은 없습니다. 아무런 유익도 없는 것을, 없는 거짓말을 위해서 목숨을 내어줄 사람은 없습니다. 그리고 그 거짓은 시간이 지나가면 드러나게 되어져 있습니다. 아무리 그럴듯하게 짜마 주었던 거짓말도 10년, 20년이 지나면 드러나게 되어 있고 100년, 200년이 지나면 다 드러나게 되어져 있는데, 2000년 역사 가운데 예수께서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사건은 그 누구도 그것을 부정할 수 없는 역사적인 사실인 것입니다.
예수께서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가장 큰 증거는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변화입니다. 우리의 삶이 달라졌다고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잘 달라지지 않습니다. 사람은 잘 변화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때문에 우리의 인생이 달라집니다. 예수님 때문에 우리의 삶이 변화되게 됩니다. 예수 믿기 이전과 이후가 달라집니다. 나는 잘 모르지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것을 목격하게 됩니다. 나는 달라졌다, 달라졌다라고 이야기하지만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 보면 저 사람 똑같은지 달라졌는지 분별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예수 믿기 전에는 어려움을 당할 때 그것을 참지 못했지만, 그것을 극복할 수 없었지만 이제는 달라집니다. 예수 믿고 일어나는 변화가 언제 나타나는가? 그것은 성공할 때가 아니라, 잘 될 때가 아니라, 건강할 때가 아니라 어려움을 당할 때입니다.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건강의 문제가 닥쳐오게 될 때, 내가 계획했던 일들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을 때, 바로 그때 내가 예수를 믿고 있는지 아닌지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전까지는 남에게 책임을 전가하고 분노하고 참지 못했던 사람이 이제는 가만히 기다릴 줄도 알고 하나님이 해결하실 것 신뢰하고 다른 사람을 향해 들고 있었던 돌을 내려놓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가족이 나를 힘들게 할 때 내 인생의 무거운 짐처럼 느껴져서 하루하루 감당하고 버티는 것이 어렵고 가족에게 손가락질하고 가족에게 비난했지만, 부활하신 예수를 믿고 나면 이제는 그 가족을 품어주게 되고 그가 나의 가장 소중한 존재임을 알게 되고 그를 향한 나의 언어가 말 한마디 한마디가 달라지게 됩니다. 이전에는 조금만 힘든 일이 생겨도, 조금만 억울한 일이 생겨도 초조하고 답답하고 어쩔 줄 몰랐지만 예수 믿고 나서는 하늘이 무너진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시겠지, 나를 도와주시겠지, 그런 믿는 구석이 생겨서 예전처럼 패닉에 빠지지는 않습니다. 그것이 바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변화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나타나고 있는 그 변화가 바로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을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재미있는 장면이 한 가지 등장합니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말을 걸고 있습니다. 1절부터 10절까지 보면 무덤이 비어 있었던 것을 마리아도 목격했고 베드로도 목격했고 요한도 목격했습니다. 근데 재미있는 것은 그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몰랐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모르고 믿지 못하고 그 자리에 서서 마리아는 울고 있습니다.
그 마리아를 찾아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뒤에서 부르십니다. 성경책에는 왜 울고 있느냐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톤으로 이 대사를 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왜 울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어떤 톤으로 하셨을까? 첫 번째, 야단치는 톤. 내가 이렇게 부활했는데, 내가 이전에 부활한다고 이야기했는데 그것도 모르고 서갖고 질질 짜고 있냐 하는 야단치는 톤. 두 번째, 물어보는 톤. 새벽부터 나오셔서 질질 울고 계시는 이유가 뭔가요? 세 번째, 위로하는 톤. 자, 1번, 2번, 3번. 어떤 걸까요? 하나, 둘, 셋. 네, 고맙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을 잘 안다고 생각하고 있었지만, 귀를 기울이고 있었지만 예수님이 부활하신 건 몰랐습니다. 빈 무덤을 봤지만, 빈 무덤을 봤고 예수님 말씀하셨던 것 들었었지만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슬피 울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나타나셔서 야단치는 것이 아니고, 왜 그런 것도 믿지 못하느냐 야단치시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슬프고 아프니, 얼마나 힘드니, 내가 너의 마음을 안다 말씀하시고 위로하시며 그를 불러주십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있다라는 사실 누구나 다 봤지만 들었지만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선 생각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의심하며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 제자들 예수님께서 만나주십니다. 마가복음 16장 12절에서 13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 뒤에 그들 가운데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내려가는데 예수께서는 다른 모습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셨다. 그들은 다른 제자들에게 되돌아가서 알렸으나 제자들은 그들의 말도 믿지 않았다. 이 두 제자가 누가복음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 그리고 무덤이 비어 있었다 라는 것까지 알고 있었는데 그 다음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는 믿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고향으로 돌아가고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그들을 만나 주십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을 읽어보면 예수님이 그들을 막 다그치지 않습니다. 그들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그들에게 풀어서 설명해 주십니다. 성경의 말씀을 풀어 설명하시면서 내가 말씀에 있는 대로, 구약에 예언되어 있는 대로 내가 이렇게 부활한다고 예언했고 말씀대로 부활했다. 내가 바로 그리스도다라고 일깨워 주십니다.
부활과 관련돼서 또 한 가지 재밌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비밀이 아니었습니다. 웬만한 사람들은 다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가 늘 이야기했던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이미 내가 죽은 뒤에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고 예언하셨고 사람들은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함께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7장 62절에서 66절입니다. <clears throat> 함께 읽겠습니다. 이튿날 곧 예배일 다음 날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빌라도에게 몰려가서 말하였다. 각하, 세상을 미혹하던 그 사람이 살아있을 때 사흘 뒤에 자기가 살아날 것이라고 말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사흘째 되는 날까지는 무덤을 단단히 지키라고 명령해 주십시오. 혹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훔쳐가고서는 백성들에게 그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되면 이번 속임수는 처음 것보다 더 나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경비병을 내줄 터이니 물러가서 재주껏 지키시오. 그들이 물러가서 그 돌을 봉인하고 경비병을 두어서 무덤을 단단히 지켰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예언하신 것을 알고 있습니다. 어쩌면 예수님의 제자들은 잊어버리고 있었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마리아는 생각하지 않고 있었는데, 다른 사람들은, 대제사장들은 예수님의 그 예언을 기억했습니다. 부활하실 것이다. 날짜도 정확히 사흘 뒤에 부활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들었고 그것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사도행전에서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찾지 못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했다는 사실을 아무도 부정할 수 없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빈 무덤을 보고 예수님께서 나타나시기도 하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내가 죽은 뒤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실 것이다 미리 예언하셨고 그 예언대로 이루어졌는데, 놀라운 것은 빈 무덤을 보면서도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들으면서도 그 역사적인 사실이 현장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들은 예수의 부활을 믿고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었지만 다른 사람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았기 때문에, 부활하신 사건이 역사적인 것이 아니기 때문에 믿을 수 없다라는 것이 아니라 빈 무덤이 눈앞에 있어도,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졌어도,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는 사람이 수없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로 말미암아 그의 인생이 달라졌고 그의 삶이 변화되어졌고 수없는 사람들이 예수를 사랑하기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들의 인생이 달라졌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은 예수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게 되고 어떤 사람은 여전히 무관심하게 있게 됩니다. 믿음은 설득이 아니라 납득이 아니라 이해가 아니라 결단입니다. 무덤이 비어있는 것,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진 것, 그것 때문에 수많은 제자들의 삶이 변화됐고 그것 때문에 수많은 역사상 많은 인물들의 변화가 일어나게 됐고 내 안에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가운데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보면서 내가 그 예수를 믿기를 원합니다라고 결단하는 것, 그 결단을 통해서 믿음이 생기는 것이고 그 결단을 통해서 예수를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활절을 맞이하면서 다시 한번 기억하는 것, 예수님의 무덤은 비어 있었습니다. 그것은 역사적으로 증명된 것이고 아무도 거기에 의의를 제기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제자들의 인생이 변화되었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지난 2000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들의 인생이 변화되어지고 그들의 삶이 달라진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남아있는 것은 그 예수를 믿을 것인가 믿지 않을 것인가 결단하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넘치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기쁨이 넘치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빈 무덤, 예수님을 위해서 목숨을 걸었던 제자들, 그리고 예수님을 위해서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었던, 인생이 달라졌던, 삶이 새로워졌던 수많은 사람들을 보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을 믿을 수 있게 해주시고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그래서 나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게 됨을 믿을 수 있게 해주시고 받아들일 수 있게 해주시고 그로 말미암은 새로운 삶을, 새로운 생명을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